아, 그래요? 엄청 가요? 큰손님? 제주도? 어, 그래요? 어. 네, 그래서 대명소노시즌 샀어요? 얼마에 들어갔어요? 자, 놀자주예요. 어. 자, 대명도 회사는 음, 음, 괜찮은데 실적이 그냥 그래요. 여기 들어가셨다고요? 얼마에 사셨어요? 이 지금 현재 구간은요, 매집 구간이에요. 매집 구간은 어떻다? 많이 못 간다. 천오백오 원이요? 위에 사셨네. 천사백이십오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. 조금 더 갈 수는 있어요. 어, 조금 더 갈 수는 있으니까 홀딩 하시고요. 칠백 원에서 천사백 원 올랐다. 횡보 구간 왔다. 잠깐만요. 여기 왔네. 지금 매집 구간은 많이 못 가요. 못 가니까 목표가를 짧게 잡으세요. 어, 천오백이십 원 오면은 체크 한번 하자고요. 천오백이십 원이요. 일단은 천오백이십 원에서 이 전고점을 세게 한번 뚫어줄 건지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. 아니, 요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어, 잘하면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얘가 가게 되면 한 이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. 매집하러. 매집하러 여기까지는 갈 것 같으니까 일단 천오백 원 돌파하면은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. 이 종목은요, 매집하기 위해서 지금 올리는 거지, 예, 본격적으로 주가를 올리려고 올리는 건 아니에요, 절대요. 그러니까 작년에도 적자 나왔죠. 다시 얘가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어느 정도에 들어가면 타이밍이 맞을 것 같냐면은, 아, 요 정도 가격이요. 내가 이렇게 선 그려줄게요. 어, 칠백 원에서 천 원 사이 오면요, 매집하기 위해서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요. 내려와서 이 오른쪽에서 칠백 원에서 천 원 사이에서 그때 한번 체크하고 그때 들어가실 생각하시고요. 지금은, 음, 짧게, 예, 짧게 움직일 생각하시고요. 어, 목표가를 높게 절대 책정하면 안 됩니다. 그렇게 알고 싸우시면 될 거예요.